이 종목 중에서 어떤 종목들을 좀 공부를 해봐야 될지 저희 이성배 글로벌랩 연구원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 시장 상황이 좋지가 않은데 그래도 라이징 스타 종목들은 나름대로 좀 선방을 하는 그런 모습이에요.
어디서 사요? 아니면 증권사를 꼭 가야 돼요? 뭐 질문이 많을 것 같아요. 특히 어떻게 사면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한 질문이 저희가 많이 들어왔거든요.
네, 소개해드린 종목을 사야 될까라는 이제 고민들이 많이 되실 텐데, 과거에는 이제 정말 이제 뭐 신분증을 들고 이제 영업점에 방문을 해서 이 계좌를 개설해야 됐다라고 하게 되면은 뭐 비대면 계좌 개설이다라고 해서 이 신분증과 스마트폰만 있다 하더라도 어렵지 않게 접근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
이 부분부터 좀.
즉 모바일로 계좌 터서 거래를 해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거죠.
네. 네. 네네. 뭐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글로벌 랩에 질문을 좀 해주시면 저희가 더.
뭐 단순하게 뭐 뉴스나 뭐 도서 출판 같은 컨텐츠를 제작하고 배포하는 일도 하지만은 뭐 금융, 뭐 법률, 뭐 의료 서비스까지 관련해서 굉장히 좀 다양한 이런 서비스 산업체에 이 디지털 정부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단기 차익 실현에 따른 좀 최근 이 조정세를 보이기도 했었지만은 이제 오늘도 2%의 상승세로 거래를 마쳤고요. 만약에 종목을 다시 한번 새로 진입하신다라고 하게 되면 1.7불 라인대에서 한번 제시를 해드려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성인 성장 호르몬을 개발하는 회사입니다.
네네.
국내에도 이제 제넥신이라고 이제 뭐 성장 호르몬을 개발하는 회사가 있지만은 어떻게 보면 과거에는 이 청소년들에게 이 발달을 위한 이런 성인 성장 호르몬을 좀 투여했다라고 하게 되면은 최근에는 이 성인 성장 호르몬 자체가 이 신진대사에 있어서 굉장히 사실 이제 지난 연말에도 이제 FDA에서 승인을 한번 받아서 뭐 하루 만에 60%가 넘었었고요.
음, 네. 네.
또 이제 네, 오랜 기간이 바닥 기간을 다진 이후에 상승 전환에 성공한 모습이기도 합니다.
60%?
그렇네요.
아, 네.
있을 것 같습니다.
지금 가격이 3달러 51센트, 우리 돈으로는 약 4,200원 정도인가요?
음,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예, 4,200원 정도.
네.
뭐 담배 살 돈으로 하나하나씩 모아 가셔서 좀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글로벌 랩과 함께 또 이런 투자에 대한 전략들 세워가시면 항상 좋을 것 같네요.
예.